자, 5번.
아니야.
이것도 했었지?
2번이요.
전에. 니네 학교 시험 문제 있었잖아, 이거.
아, 이걸 알려줬어. 갑자기 근데 뜻을 알려줬구나.
네.
시험 보고.
이거 기출에 있었잖아, 니네 학교.
1, 2단원 시험 보면 이렇게
답 체크. 이거 좀 더 복잡하게 만들었었지? 이 문제를.
아, 보라.
기억이 안 나.
또
5번,
있나?
4번, 5번?
왜 풀면서 또 푸는 느낌이지? 아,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 풀었잖아, 학교에서.
응?
자, 보자.
예.
최소대립쌍은 같은 자리란 말이 중요하지? 그지? 같은 자리에 오는 하나의 음운만 차이가 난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알겠어? 공하고 곰하고 여기가 같은 자리지? 자, 같은 자리가 달라야 된다고. 하나만. 그래서 얘는 최소 대립쌍이 맞지? 그지? 자, 선과 선도 바로 중성이라는 같은 자리에 음운만 다르지. 나머지 같이. 그래서 최소 대립쌍이 맞고. 자, 고을과 노을도 고을, 노을 당연히 같은 자리에 기역과 니은의 차이니까 최소 대립쌍이 맞지.
예.
그지? 전에 나왔던 거야. 그 다음 머리와 허리도 귀찮다. 여기다가 미음과 히읗의 차이 하나지. 자, 근데 이것도 나왔던 거지. 우리가 했던 거. 오리는 같은 자리에 여긴 시옷이지만 여기는 같은 자리에 아무것도 없다. 같은 자리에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답 몇 번? 5번. 요건 최소 대립쌍이 아니다.